알겠습니다.
이거 한 대 나오면
GTR다!
시기월드 화이팅!
이 차가 왜 로망이에요?
어, 어렸을 때 이니셜D 보고 이제 그렇죠.
아, 다 이니셜D 때문에.
그것 때문에 생기기도 했는데 솔직히 금액적으로 제일 저렴한 슈퍼카잖아요, 어떻게.
네. 가격 대비. 네. 근데 타보면 뭐 없습니다. <laughs> 빠르기만 하고, 아.
어. <laughs> 아, 감성이 없는 느낌인 건가요?
감성? 잘 모르겠는데, 아, 둔해.
아, 그래.
차가 둔해.
GTR 시승기. 지금, 네.
GTR 시승기?
지금 일단 첫 느낌 어떻습니까?
남자는 GTR이다! <laughs>
아,
GTR이다! 뭐 있나요, GTR? 그냥 GTR이지, 그냥? 남자는 GTR. 아, 그냥 뒤져, 그냥.
차 온다.
뒤지는 것 같아.
아까 사고 나는 거 봤죠? 조심, 여기는 조심해요.
네.
네.
아, 남자는 그런 거 없습니다.
고속. 네.
<laughs>
어우, 너무 흔들린다, 근데.
아, 아주 그냥, 이 뭔가, 핸들링?
일단, 핸들링 느낌 어때요?
되게 예민한데, 이거?
아, 핸들링?
아주 그냥, 자세하게?
어떻게? 좀 자세하게. 네.
GTR이다!
<laughs> 브레이크는 어때요?
브레이크?
네.
브레이크도 GTR이다!
<laughs>
아주 좋습니다, 다.
아,
아, 차가 너무 시끄러워, 근데. 뭐가 이렇게 시끄러워?
이거 근데 우리 목소리 들어갈까 모르겠다, 이거.
와, 진짜 시끄럽다, 이거.
이거 부밍 심해서.
형, 이거 배기 뭐 어떻게 하신 거야, 이거?
배기, 순정 배기?
아, 순정 배기야, 이게?
<laughs> 아니, 이제 순정에서 이제 이렇게 조금 하이수를 키운 거지.
아무튼 불법 튜닝이에요?
아니에요, 불법 아니에요.
불법 아니에요?
네.
조사 한번 받으시겠습니까?
아니, 조사 거부할게요.
아, 알겠습니다.
악셀은 민감한가요? 무거운가요?
악셀도 이게 지금 이것도 제가 알기로는 이게 순정 악셀링이 아니야, 이거. 이것도 형도 이게 악셀링이 뭔가 조율이 들어간 거예요. 맞죠?
아, 그런가? 난 잘 모르겠네.
아니야, 이거 뭐 악셀 한 거야. 이게 악셀에 그 뭔가 그 악셀 그 뭐 아무튼 뭐 악셀 튜닝 한 거 같아, 이게.
<laughs> 아, 자기 차는 그 악셀이 그 오르간식이잖아.
예.
근데 이거는 지금 옛날 방식이야.
예.
페달 방식이야.
그러니까 뭐 구박다리도 아니고.
근데 이질감 없어?
이질감?
응.
이질감도 GTR이다!
뭐 먹을 것들 많이 있다.
그러게. 먹을 거 안 돼? GTR 타고 있으니까 남자다운 거 먹어야죠.
남자다운 거. 매운, 매운, 매운 족발. R35.
R35 GTR 이거 몇 킬로예요?
이거 1800.
1800킬로? 뭐 슈퍼카가 왜 이렇게 무겁습니까 이거?
아니, 1680km인가?
1680킬로?
이따 문 열고 보자. <laughs>
아니 서킷 다니신 분이 자기 차 공차 중량도 모르면 이거.
아니, 나 포함해서 1800km 같은데?
아, 형 포함해서 마력도 1800마력 아닙니까 이거?
<laughs> 아니야, 거기서 한 반의 반만 빼자.
반에 반?
어.
그래도 한 800마력 되죠?
아니요, 반의 반이면은 400마력.
<laughs> 이게 순정이 몇 마력이에요 그냥?
<laughs> 순정?
네.
545인가?
545?
응.
근데 마력이 왜 400마력이에요? 1마력? 아, 누가 가오 상하게 그런 걸로 얘기합니까? 그냥 내 차 딱 몇 마력이다 얘기하는 거지. 아, 나 이 게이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
이제?
이거 있으면은 막 튜닝카처럼 막 옆이 여기 막 암수 되는 거예요?
맞아, 여기 줄줄이 다는 것들이, 이게 이쪽에 줄줄이 다는 것들이 이쪽에 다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줄줄이 땅콩, 그 줄줄이 땅콩 게이지들 여기 다 있는 거죠, 이거. 근데 이거 진짜 보면서 운전해요, 이거?
중요해. 이게 엔진 오일 온도, 서킷 하는 그거 다음에 이거 쿨링 온도, 이거 미션 오일 온도, 이게 앞 부스트 얼마나 걸리는지, 트랜스미션 앞 얼마나 걸리는지.
형, 근데 여기 막 줄줄이 게이지 달고 다니는 애들 중에 서킷을 안 다니는 애들은 그냥 폼 따고죠, 그거. 아니면 뭐 공도에서 그거 보면서 운전하려고 탄 건가?
자기 만족이니까 그들만의 취향을 존중해주겠어, 나는.
자기 만족? 그래?
<laughs> 넌 싫어?
저도 게이지 한 3개 달았어요. 습도, 온도, 시계.
뭔 게 있는데? <laughs>
근데 3개 다
야, 다 필요한 거래.
고장났어요.
아,
예, 그냥 뭐 있어 보이려고 단 거야.
이제
이제 달리는 거야? 와, GTR 배기음 작살나네.
GTR다!
5바퀴 다 된 것 같은데?
형 이제 보이스 자막에 녹음 시작!
나갈 거야, 이제. 5바퀴 다 된 것 같아, 어.
나간 거야 이제? 우와.
나가는 데가 어디야, 근데?
역시 GTR. 저거 저기 아니야 저기?
어디? 아, 그러네.
한 번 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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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이고, 나가네.
예! 우와! GTR! 오!
나가는 데가 어디야, 근데?
저 끝으로. 저거 같은 저거.
여기서, 여기서?
저기. 여기. 기진맥진 하긴 한 거구나.
우리 여기 기름 있는 데다가 하자. 타이어 탄내 오지게 나네.
와.
난 괜찮아. 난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박살 났다. 역시 GTR.